Hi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정말 반가워요. 오늘도 엄마와 아빠와 함께 모여서 예배 잘 드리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 기도해줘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루빨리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의 그 마음을 다 아시고 우리 친구들의 그 기도를 전부 다 들어주시기 때문이에요. 이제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잘 따라 했나요? 음, 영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의 입술로 이 신앙의 고백을 함께 불렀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엔 우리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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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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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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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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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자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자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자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모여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안전하고 건강하도록 주님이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도록 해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먼저 오셔서 말씀이 쏙쏙 잘 들리게 해주시고 듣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하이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은 내가 정말로 어떻게 행동해야겠다 결심한 적 있나요? 예를 들어서요, 어버이날 편지를 쓰는데요. 엄마, 아빠, 이제 내가 반찬 투정도 안 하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을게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게요. 이렇게 기도하고 엄마 아빠한테 결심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나요?
우리가요, 이렇게 결심하고 이야기한 것을 잘 지킬 수도 있지만요, 어떤 때는 잘 못 지킬 때도 있어요. 그렇죠? 아까 설교 앞에서 걸려 넘어져도 라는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우리가 때로는 진심으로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마음 먹었던 것처럼 잘 되지 않은 순간들이 있어요. 내가 말했던 것들을 지키지 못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런 말을 했던 것 그 자체가 잘못일까요? 내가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겠어 라고 말했던 그 말 자체가 잘못일까요? 어떤 친구는 아, 내가 말했던 것들을 나는 잘 못 지키니까 이제 나는 말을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아니면 이제 내가 말을 했던 걸 못 지켰으니까 엄마 아빠가 날 싫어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우리가요, 했던 말을 지키지 못했을 때, 우리 진심을 담아서 이야기했던 것을 지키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벌주시고 혼내시는 분이 아니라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 진심을 알아주시는 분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해요. 오늘요, 전도사님이 그러한 사람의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베드로란 제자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가장 아끼고 아끼던 수제자였던 이 베드로는 우리가 지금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을 했어요. 우리 이 시간 같이 베드로의 사랑 고백을 함께 외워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주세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베드로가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모든 사람이 당신을 버릴지라도 나만큼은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거예요. 나만큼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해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제자 열두 명을 부르셔서요, 그 제자들과 같이 밥 먹고 잠자고 그리고 그 제자들을 가르치시면서요, 함께 돌아다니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지요.
하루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밤이 지나면 너희 모두가 나를 다 버리고 나를 모른 척하고 나를 배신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다고요? 계속해서 밥 먹고 잠자고 가르치시던 시간이 있었는데 이 제자들이 오늘만 지나면 예수님을 버릴 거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을 사랑하는 베드로가 이야기했어요. 주님, 모든 사람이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만큼은, 나만큼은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주님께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이후에 일어날 일 모든 것들을 다 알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내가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이 끝나자마자 저녁이 되고 정말로 로마의 군병들, 로마의 군사들이 예수님을 잡아갔어요. 다른 모든 제자들은 무서워서 전부 다 도망을 갔지만 베드로만큼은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지가 너무 궁금해서 예수님을 쫓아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쫓아간 그곳에서 한 여종이 베드로에게 물었어요. 어? 당신 아까 예수랑 같이 있었던 그 사람 아니야? 아니에요. 나는 예수란 사람 몰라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재빨리 베드로는 그 자리를 피했어요. 자리를 피한 곳에 또 다른 여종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거기 너 아까 잡혀온 예수랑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너 예수 알지? 라고 물어봤을 때 베드로가 아니라니, 나는 예수는 잘 모른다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났을 때 잠시 뒤에 예수님을 붙잡았을 때 같이 있었던 사람이 나타났어요. 어? 거기 너 아무리 봐도 예수를 아는 사람 같아. 말투도 그렇고 옷 입은 것도 그렇고 너 예수랑 한패지? 라고 말했을 때 베드로는 아니 나는 예수라는 사람 진짜로 모른다니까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모른 척했어요. 그때 꼬끼요 하고 닭이 울었어요. 그 닭이 우는 소리를 들은 베드로가 뒤를 돌아봤을 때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나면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릴 뿐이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너무나 죄송한 마음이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던 것처럼 베드로는 자신이 그렇게 자신하면서 이야기했던 나만큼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거예요. 나만큼은 예수님을 모른 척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했던 자신의 말을 지켰나요? 지키지 못했나요? 그래요. 지키지 못했어요. 베드로는 그래서 너무나 슬펐어요. 그리고 너무나 죄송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런 베드로를 싫어하시고 혼내시고 벌 주셨을까요? 베드로, 너는 말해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내 말은 안 믿어. 아니면 베드로, 너는 이제 말해도 말을 지키지 않으니까 저기 들어가서 혼자 있어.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내가 그래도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내가 진심으로 이야기했던 것을 내가 믿고 있다. 그러니까 단 한 번의 실수로 나에게서 도망치지 마라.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는데 너는 왜 나를 포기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따뜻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사랑이 정말로 엄청나지 않나요? 예수님은 우리 마음의 전부를 다 보실 수 있고 전부를 다 알고 계세요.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그렇게 사랑 고백했는지 또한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고 그 마음을 보신대요. 비록 끝까지 지키지는 못했지만 그 예수님께 사랑 고백하는 그 시간만큼은 진심으로 다해서 사랑한다고 말했던 베드로의 고백, 예수님께서는 그 고백을 받으신대요. 우리도 이러한 고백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비록 하나님께 기도할 때 예수님처럼 살겠다고 예수님을 사랑하겠다라고 고백했을 때 어떠한 순간에 우리의 약함으로 그것을 지키지 못할 때라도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보시고 우리를 안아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이 시간 베드로의 고백을 다시 한번 외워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을 따라해 주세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향한 이 고백을 정말 나의 고백으로 고백하는 귀한 하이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